안녕하세요. 탄탄한 몸을 만드는 플로우 빈야사 한수진입니다. 오늘은 조금 난이도 있는 빈야사 동작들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체를 단단하게 만들어서 우리 몸의 탄력을 높여볼 텐데요. 동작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빈야사 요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런지 자세들을 배울 건데요. 먼저 수건이나 담요를 준비해 주세요. 무릎이 아플 때 될 거예요. 무릎이 괜찮으신 분들은 그냥 없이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블럭도 함께 준비하셔서 그동안 배웠던 것도 넣을 거고 변형 동작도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테이블 자세로 시작을 합니다. 무릎 쪽에 담요를 대주셔도 좋고 아니면 이렇게 넓게 가져가 주셔도 좋아요. 하면서 변경하면 되니까 내 무릎에 맞춰서 진행해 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이 일직선이고 엉덩이 아래 무릎 옵니다. 그리고 팔꿈치 안쪽에 선은 서로 선끼리 마주 볼 수 있게 만들어 주세요. 손바닥 펼쳐주시고 테이블 자세에서 발뒤꿈치 높이 세워서 무릎 들고 바로 down dog 견상 자세. 이제 왼다리를 가져와서 손과 손 사이에 내려놓는 연결 동작을 할 거예요. 가져올 때요, 발만 가져오려고 하면 멀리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손바닥에 힘을 많이 주시고 발뒤꿈치 높이 드세요. 그리고 등을 동그랗게 만 상태에서 다리를 가져옵니다. 다시 Down dog에서요, 가져올 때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다리를 가져오면 좀 더 쉽게 멀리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담요나 수건 깔아주시고 무릎 대고 로우 런지부터 가볼게요. 두 손 무릎을 잡고 상체를 일으킵니다. 손바닥 밀어내면서요, 척추를 길게 세워주세요. 어깨 말리지 않게 어깨 끝 뒤로. 여기서 호흡 3번 이어갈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두 손 옆으로 펼쳐서 두 손 끝 하늘. 척추는 그대로 유지시켜 주시고 팔만 들어 올려주세요. 가능하시면 엉덩이를 살짝만 더 낮춰줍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호흡 3번. 그대로 다시 두 손 무릎 잡고 척추 한번 길게 세워줍니다. 두 손 바닥을 짚습니다. 오른 무릎 들고 왼다리 뒤로 보내주세요. Down dog 견상 자세. 무릎을 바닥에 테이블 자세. 엉덩이 들고 다시 down dog. 발뒤꿈치 높이 들어서 등 동그랗게. 오른발 손과 손 사이에 한 번에 내려놓습니다. 왼무릎 바닥. 두 손 무릎을 짚고 상체 세워주세요. 허리에 긴장 풀어주시고 허리가 너무 꺾이신 분들은 꼬리뼈 한번 말아주세요. 복근을 더 쓸 수 있도록 만듭니다. 호흡 3번 마시고 내쉬고 두 손 하늘 향해 뻗어 올립니다. 골반을 낮출 수 있는 만큼 낮춰주세요. 내쉬면서 복부를 당겨주시고 다시 한번 두 손 무릎을 짚고 척추 한번 길게 세웠다가 두 손 바닥을 짚습니다. Down dog에서 무릎을 내려서 테이블 자세로 돌아옵니다. 팔꿈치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손바닥 넓게 펼쳐주세요. 여기서 발등 바닥 아기 자세로 잠깐 휴식. 호흡 3번 하고 올라올게요.
등을 말아서 roll up해서 상체 세워서 무릎 꿇은 자세로 올라옵니다. 호흡 한번 가다듬고 다시 테이블 포즈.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발 뒤꿈치 높이 세웁니다. 새끼발날 쪽에도 무게가 실릴 수 있도록 새끼발가락 쪽도 한번 움직여주세요. 꾹 누른 상태에서 엉덩이 높이 들고 down dog 견상 자세. 하이 런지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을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갈 건데요. 마찬가지로 등을 동그랗게 말고 무게중심을 최대한 앞으로 보내고 왼발을 한 번에 멀리 가져옵니다. 오른 무릎 바닥에 내렸다가 우리 이제 두 손 골반을 잡고 상체를 세워주세요. 골반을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틀어지지 않게, 보통 한쪽으로 무너지거든요. 튀어나온 뼈 체크해 주시고 같은 라인에 있을 수 있게 유지시켜 주세요. 이제 오른발 뒤꿈치 꽉, 오른 발가락을 꽉 눌러주시고 뒤꿈치 높이 세운 상태에서 오른 무릎을 들어 올려서 하이 런지까지. 여기서 우리 앞으로 숙여지거나 너무 꺾이지 않도록 꼬리뼈 살짝만 말아주시고요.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당겨냅니다. 두 손 하늘 향해 뻗어 올릴게요. 하이 런지까지 완성. 호흡 5번 유지할게요. 발 뒤꿈치 더 높이 들어주셔서 오른쪽 무릎을 쭉 펴내주시고 무릎이나 발목 관절이 안 좋으시면 발 뒤꿈치를 바닥으로 살짝 눌러주셔도 좋아요. 숨 마시고 내쉬고. 다시 우리 두 손 골반을 잡고요. 조심스럽게 쿵 하고 떨어지지 않도록 오른 무릎 바닥으로 천천히 천천히, 힘들지만 천천히 내릴게요. 자, 우리 이제 이 상태에서 두 손 바닥을 짚습니다. 오른 무릎 들고 왼발 뒤로 down dog 견상 자세. 이번에는 오른발을 손과 손 사이 가져올게요. 등 말아서 무게중심 이동 한 번에. 왼무릎 바닥. 두 손 골반 상체 세우세요. 골반 단단하게 유지시켜 주시고요. 바로 가볼게요. 왼무릎을 들어서 런지 자세 준비. 발 뒤꿈치 최대한 높이 세워주시고 불편하시면 살짝 내려주셔도 좋아요. 골반 정면 보게 만들어주시고 두 손 하늘.
두 손 다시 골반에 위치시켜주세요. 왼무릎 바닥에 천천히 천천히 쿵하고 떨어지지 않게 내려놓습니다. 두 손 바닥을 짚고요. 오른발 뒤로 다시 견상 자세. 마시고 내쉬고. 이제 무릎 바닥 테이블에서 다시 한 번 더 아기 자세로 두 손 폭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호흡 3번만 하고 일어나도록 할게요. 고개 들고 등 말아서 롤업해서 무릎 꿇은 자세로 올라옵니다. 다시 이어서 갈게요. 두 손 바닥 테이블 포즈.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단단하게 지지해 주시고 발 뒤꿈치 높이 세워서 다시 down dog 견상 자세로 옵니다. 이제 왼발 손과 손 사이 가져와서 내려놓고 오른 무릎 바닥, 두 손 무릎을 잡아주시고요. 척추 한번 길게 뻗어내주시고 두 손 가슴 앞에 합장해주세요. 런지 자세 변형을 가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요, 우리 몸통을 최대한 반대로 왼쪽으로 트위스트 해볼게요. 갈 수 있는 만큼 가주시고 이제 두 팔을 옆으로 넓게 펼쳐볼게요. 그렇죠. 팔꿈치를 살짝 구부려서 등 뒤에 견갑골을 뒤로 더 밀어냅니다. 다시 한 번 더 무릎을 굽혀주시고 불편하시면 살짝 일어났다가 반동을 주셔도 좋아요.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 무릎 아프시면 살짝 뗐다가 다시 유지. 호흡 3번만 반복할게요. 두 팔 옆으로 한번 쭉 뻗어내 주셨다가 가슴 앞에 합장, 다시 몸통 돌려냅니다. 호흡 한번 고르고 두 손 바닥을 짚어주세요. 뒤에 있는 오른 무릎 들고 왼다리 뒤로 다시 down dog 견상 자세. 기지개 한번 쭉 켜냅니다. 준비되시면 오른발 손과 손 사이 가져와서 내려놓고 왼무릎 바닥, 두 손 무릎을 짚어서 척추를 길게 세워주세요. 허리 힘을 빼주시고 복부 힘을 더 쓰셔야 돼요. 등 뒷면을 넓게 씁니다. 이제 우리 가슴 앞에 합장 바로 가볼게요. 그 상태에서 몸통을 오른쪽으로 최대한 돌릴 수 있는 만큼 천천히 트위스트 시켜주세요. 그리고 양팔 옆으로 넓게 벌려서 팔을 최대한 뒤로 뒤로 손등을 밀어냈다가 팔꿈치 굽혀서 등 뒤 견갑골을 꽉 조여냅니다. 마지막 오른 무릎 조금만 더 앞으로 여기서 호흡 3번 유지할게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길게 내쉽니다. 다시 양팔 옆으로 넓게 뻗었다가 가슴 앞에 합장, 몸통을 조심스레 돌려주세요. 그리고 호흡 한번 가다듬고 두 손 하늘 향해 쭉 끌어올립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두 손 바닥을 짚어냅니다. 무릎 들고 오른발 뒤로 down dog 견상 자세. 내쉬는 숨마다 복부를 조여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무릎 바닥에 테이블 포즈. 발등 바닥 잠깐 아기 자세로 호흡 5번 고르고 일어날게요. 다시 고개 들고 두 손 바닥. 테이블 자세에서 마지막 변형 자세 가보도록 할게요. 발 뒤꿈치 높이 들고요. 엉덩이 들어서 down dog 견상 자세. 손과 손 사이 바라보고 왼발 앞으로 성큼. 오른발 뒤꿈치 높이 세운 상태에서 한 번에 올라오도록 할게요. 두 손 하늘 향해 쭉 뻗으면서 발바닥 꾹 누르고 상체를 세워주세요. 두 손 하늘 쭉 끌어올렸다가 우리 이제요, 두 팔을 뒤로 보내서 깍지를 한번 껴볼게요. 가슴 열어주시고 내쉬는 숨 그대로 상체를 숙여서 내려갈 건데 왼쪽 다리 안쪽으로 몸통을 넣어주세요. 깍지 낀 손 보낼 수 있는 만큼만 멀리 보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둘, 마지막 한숨 더 후. 그대로 척추 길게 뻗어내면서 일어나 주세요. 손 풀고 두 손 하늘 런지. 이어서 바로 두 손 바닥. 왼발 뒤로 가져갑니다. Down dog 견상 자세. 척추 기지개 한번 쭉 펴내주세요. 내쉬는 숨 복부를, 배꼽을 등 쪽으로 쏙 끌어당깁니다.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다시 등 쪽으로 쏙 당겨주세요. 이제 우리 오른발을 한 번에 손과 손 사이에 내려놓고 왼발 뒤꿈치 높이 세운 상태에서 준비되시면 마시는 숨 두 손 하늘 하이 런지 자세까지 올라옵니다. 숨 마시고 내쉬고 두 발 단단한 기반을 만든 상태에서요. 두 팔 뒤로 돌려서 깍지를 껴주세요. 마찬가지로 우리 다리 안으로 몸통을 가져갈 거예요. 조심스럽게 안으로 깍지 낀 손 멀리, 손바닥 붙일 수 있으면 더 붙여주세요.
마지막 한숨 더 후. 마시는 숨 가슴 열면서 조심스럽게 일으킵니다. 손 풀어 두 손 하늘. 숨 마시고 쭉 뻗어냈다가 내쉬는 숨과 함께 두 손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오른발 뒤로 down dog 견상 자세. 내쉬는 숨마다 배꼽을 쏙 당겨주세요. 꼬리뼈, 엉덩뼈는 위로 넓게, 넓게, 넓게 만듭니다. 마지막 한숨만 더 후. 그대로 무릎 바닥, 발등 바닥, 아기 자세. 두 손 포개서 이마 위에 올려놓습니다. 고개 들고 꼬리뼈, 등, 척추 동그랗게 말아서 서서히 일어나 주세요. 무릎 꿇은 자세에서요, 우리 깍지 끼고 기지개 한번 쭉 켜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 손 풀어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내려주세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숨 마시고 내쉬고. 이제요, 깍지 낀 손을 반대로 어색하게 꼬아주세요. 아까 위에 있던 엄지가 아래로 갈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어색한 깍지 잡고 두 손 안에 숨 마시고 내쉬면서 원을 그립니다. 둘, 내쉬고 후. 마지막 숨 마시고 내쉬면서 손 풀어서 천천히 내려주세요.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요. 엉덩이 뒤로 무게감 있게 실어주시고 손바닥이 하늘 바라볼 수 있게 허벅지 위에 올려서 어깨 긴장 한번 풀어냅니다. 호흡과 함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우리 몸에 열을 내는 동작을 통해 요가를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요가를 하면서 땀을 흘리면 신진대사가 원활해져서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텐데요. 힘들어도 꾸준히 건강을 생각해서 요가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저는 한수진이었습니다.